컴투스는 서울특별시 금천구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 컴투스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어제와 같은 십삼만 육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대비 약 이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십팔만 삼천삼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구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오백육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컴투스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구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칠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십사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가장 많은 이십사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가장 많은 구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삼십 점 오오 퍼센트에서 약 십삼 점 오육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약 삼십 점 오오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약 십이 점 삼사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오천팔십구억 팔천팔백육십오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사천삼백삼십오억 대비 약 십칠 점 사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천백사십일억 천칠백삼십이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천육백오십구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일 점 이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십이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칠백육십사억 이천구백오십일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천이백오십팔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구 점 이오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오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컴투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스물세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 점 일이 배에 비해 약 팔십구 점 칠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육 점 육칠 배, 코스닥 평균은 십오 점 구일 배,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평균은 십칠 점 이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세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구 점 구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삼 점 사삼 배, 코스닥 평균은 사 점 삼팔 배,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평균은 오 점 사삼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칠 점 이구 퍼센트, 알오이는 칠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컴투스의 시가총액은 일조 칠천오백칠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칠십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이십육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구 위입니다. 매출액은 오천팔십구억 팔천팔백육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오십오 위, 코스닥 종목 기준 팔십삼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팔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천백사십일억 천칠백삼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팔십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십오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육 위입니다. 순이익은 칠백육십사억 이천구백오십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이십칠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팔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컴투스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이십삼만 원을 제시하였고 아이비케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십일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십일만 구천삼백 원에서 이십일만 구천삼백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육만 칠백 원에서 십삼만 육천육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총 삼 회의 중립, 삼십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십 년간 컴투스는 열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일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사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사월에 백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팔월에 마이너스 팔십칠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